안녕하세요. 비겐하우스 황찬홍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 초입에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2억대에 분양 중이고 성남과 분당 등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방범용 CCTV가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세대 현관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 화이트톤 신발장이 있고요. 블랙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바닥은 강마루고요. 각 방에 난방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고요. 크기는 넉넉한 편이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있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요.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난방 온도 조절기가 있고요. 거실입니다. 양면으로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했습니다. 주방을 볼게요. 비스포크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있고 기역자 조리대가 있고요. 환기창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가 있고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이고 시스템 에어컨이 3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입주도 가능한 신축 빌라입니다. 회덕동 초입이라 입지 조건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투룸과 3룸, 복층이 있고요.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